세계관의 차원이 다른 글로벌 유니버스.
100% 자유전공제란 무엇인가요?
무전공 입학 후 1년간 자신의 적성과 진로에 맞는 전공 탐색을 통해 2학년 진학 시 원하는 전공을 결정하는 제도입니다.
자유전공제는 무엇이 좋은가요?
학생들의 전공 만족도가 높아집니다. 융합 전공을 통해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되고 졸업 후 진로 분야가 다양해집니다. 취업 경쟁력이 높아집니다.
일본어를 전공하고 싶은데 어떻게 지원하면 되나요?
원서 접수 시 모집 단위는 통합 모집을 선택하시면 되며 교과 전형, 면접 전형, 서류 전형 등 여러 전형 중에서 본인에게 유리한 전형을 선택하거나 복수 지원하시면 됩니다.